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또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에 어, 우리 장래혁 브레인 편집장님, 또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뇌교육 학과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좀 뜻깊은 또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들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같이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 반갑습니다. 장래혁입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이번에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그 브레인지 새로 나온 백십일 호이죠.
일 호. 네.
네, 브레인지하고 또 브레인폰을 켜라 책자 소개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 편집자님 어떠신지?
네. 네, 우선 네, 아마 브레인 트레이너 그 정회원분들은 또 받으셨을 것 같은데 어, 백십일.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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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한국의 유일한 뇌잡지자 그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협회 공식도 지정 잡지로 올해부터 하고 있는데, 이번 타이틀은 뇌의 활력을 높이는 일곱 가지 핵심 요소.
<laughs> 와, 숫자가 일이 세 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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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이게 사실 브레인 트레이닝의 대표 일곱 개입니다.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네.
네, 여기 실제로 보면 네, 일곱 가지가 어, 집중력, 스트레스 관리, 영양, 네, 그리고 운동, 수면, 사회적 관계, 삶의 의미와 목적.
음. 네. 네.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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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사실은 서구에서 제시하는 브레인 트레이닝과 또 우리 한국의 브레인 트레이닝이 좀 약간 다른 관점과 차이가 있는데, 이 내용을 보시면은 아, 한국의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브레인 트레이닝에 맞게 어, 잘 정립된 좀 일곱 가지 요소로 적었구나.
네. 네. 음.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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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보시니까 어떠셨습니까?
너무 좋은 것, 너무 필요하고 중요한 내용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들이 그 두뇌 훈련법으로 여러 가지 그 뇌체조나 명상이나 뉴로피드백 같은 훈련 중재법을 많이 배우시는데 그 밑에 이제 기초 두뇌 훈련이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어, 딱 기본적인 뇌 하드웨어 자체를 긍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접근이 어쩌면 더 중요하고 필수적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근데 그 부분을 어떻게 가이드를 갖고 가야 될지에 대해서 명쾌하게 잘 정리를 해주신 그런 기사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사실 이 마지막에 일곱 번째 삶의 의미와 목적이란 건 과거에 이런 뇌에 대한 이해가 없었을 때는 그냥 마인드가 중요하다 막 이렇게 얘기했지만, 결국은, 결국은 이제 뇌교육학에서도 마지막 오 단계를 뇌 주인되기, brain mastering이라고 하는데, 결국은 또 마인드가 가장 중요해지는 거죠.
네. 음, 네. 음, 네. 아, 네. 음, 네. 네. 네네네. 네. 음, 맞습니다.
많은 훈련법과 그런 경험을 쌓지만, 네, 그런 기술을 또 잘 익히고 역량이 높아진다고 그것을 또 점프시키는 것은 결국은 또 깨어있는 네, 이 뇌의 방향성이랑 네.
아, 네네. 음, 네. 음, 네. 그렇죠. 네네네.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명상을 잘한다 하더라도 어떤 목적이 또 분명한 그런 명상 트레이닝이랑 그냥 하는 거랑 조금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브레인 트레이닝에 지금 말씀 주셨던 의미와 목적?
네.
예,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예, 예.
저는 이제 이거를 뇌는 방향성을 원한다, 이제 이런 문구를 좋아하는데 저희 뇌교육학과에서도 항상 그걸 강조합니다.
아, 아, 네, 예. 아, 네네.
방향성을 갖고 있습니까?
네네. <laughs> 네.
<laughs> 여기 또 뭐 다양한 있습니다.
예, 네.
뭐 작은 습관의 누적이라는 기사도 있고, 이제 이 기사가 오늘 좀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한테 유용할 것 같은데, 뭐 너무나 유명한 그 포지사이언스, 예, 여기 보면 글로벌 회사죠.
예. 네. 네. 음, 음, 네. 네네네.
예, 미국 같은 경우는 인지 기반 훈련으로 이제 굉장히 광범위하게 해왔기 때문에 그 대표적인 회사가 이 포지사이언스고, 조금 더 대중적으로 알려진 회사는 루모시티 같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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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뭐 연구 역량으로 보면 이 포지사이언스를 당해낼 수는 사실 없는데, 그 한국의 일종의 서비스 회사죠.
음, 네. 예. 네.
여기 유보열 대표님과 저희 이제 어, 저도 오랜만에 인터뷰를 만나서 인터뷰하고 이건 실었습니다.
예. 아, 인터뷰 하셨군요. 네. 네.
이거는 뭐 지금 비티 협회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아, 네. 예, 협회에서도 중요합니다.
네.
실제로 포지사이언스 말씀 주셨는데 브레인 트레이너 자격증 개발할 때 그 국제적으로 어, 시장 조사를 했었는데요.
음.
그 당시에 가장 그 독보적인 훈련 프로그램이 포지사이언스가 있더라고요. 그때 벤치마킹도 많이 했었고 또 이제 이 그 개발자이신 마이클 머제니치 박사님이 한국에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음. 아, 왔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 또 브레인, 예, 브레인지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서 또 초청해서 어, 특강할 때 저희 협회도 같이 참여를 했었고 그때 인사도 한번 나눴던 것 같아요.
특강을 했죠. 음. 네. 네.
머제니치 박사님. 예, 예, 예,
그때 머제니치 박사님이 그 좀 얘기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남는데, 거의 뭐 한 팔 년 됐죠?
예, 예.
칠, 팔 년 됐는데, 그 서구의 인지 기반 두뇌 훈련의 아주 대표 주자이고, 뭐 그때 특강도 뇌 가소성 주제로 했었는데, 최근에 그때 얘기로, 어, 최근 몇 년 사이에 신체 기반 훈련이 아주 강조되고 있다.
그쵸. 네, 네. 음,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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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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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로서는 저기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그 미국에서 입장에서 보면 그것이 오히려 새롭고 낯설고 굉장히 좀, 그래서 그 말이 굉장히 신선하게 들렸어요.
네, 예. 오히려 그게 새로운, 예. 아, 예. 다- 맞습니다.
네.
그 당시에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또 한국의 존 레이티 교수님도 오셨고 그런 어떤 신체 기반의 훈련에 대해서 굉장히 그 최근 십 년 사이에 많이 이렇게 인지도가 올라가고 강조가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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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그래서 저희도 여기 그 이 브레인 에이치큐죠.
음.
이 서비스 이름이 브레인 에이치큐인데, 최근에는 한국의 왜 그 고열 그 높 고연령자 운전 거기에 이제 시험 도입하고 막 이런 논의가 정책적으로 되고 있는데, 이 학기에 저희도 뇌교육학과 교과목에 이 브레인 에이치큐 서비스를 연계해서 같이 운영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고연령자, 아, 운전 이슈가 있었죠. 네. 그랬죠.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아주 좀 의미 있지 않을까.
아, 너무 좋은, 예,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또 저희 협회에서도 또 이 업체하고 같이 그 협약과 함께 또 이 브레인 트레이너들이 이 컨텐츠를 쓸 수 있는 조건들에 대해서 논의 중에 있고요. 조만간 또 말씀드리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또 마침 저희 삼월 달에 했던 컨퍼런스 때도 이 대표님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맞습니다. 아, 오셨죠? 네.
그래서 비전 선포도 같이 하고 뭐 여러 측-, 측면에서 협회랑 또 같이 협업하는 것을 그 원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 또 다양하게 그 연결되고 정보를 아드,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네.
예.
그리고 이번은 백십일 호에 조금 눈여겨볼 이게 스페셜 리포트라고 이번에 조금 정말 특별하게 기획을 한 게, 그 지금 대한민국의 학교 교육 현장에 일대 전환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네. 네. 음, 네네. 음, 음. 네.
어, 작년에 마음 챙김 명상이라는 게 초등학교에 전체적으로 들어갔고, 뭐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의 학업 성취도와 세계 일 위의 청소년 자살률을 동시에 가진 양극단의 국가인데, 그 좀 전환으로 여기 한국형 사회 정서 교육이라는 게 올해가 원년입니다.
음, 음. 네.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러게 말입니다. 예. 음, 음, 음. 네. 네. 어.
그게 마음 건강 결국은 향상하겠다는 건데, 그 내용을 좀 실었습니다.
네. 네네네. 네.
예, 그 진단을 하고 이제 미국의 셀이라고 그 사회 정서 교육을 갖고 와서 한국형 사회 정서 학습을 시작하는데, 그 두 가지 새롭게 들어간 게 두 가지가 마음 건강, 공동체 의식이에요.
오. 네. 음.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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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제 서구 거를 따라갈 거는 아니지만 이제 도입을 한 건데, 여기 보면 이제 왜 한국형이냐.
네. 네. 음.
그런데 how에 대한 내용이 아직 부족합니다. 예, 어떻게 그런 걸 변화를 만들어낼 거냐.
음. 네.
몸, 마음, 감정, 뭐 여러 가지 상호관계를.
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그 실제 교재도 나와 있고요. 예, 그 교육부에서 만든 겁니다.
어. 네.
사실 굉장히 브레인 트레이닝 영역이에요.
음. 그러게 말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지금 교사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지금까지 이런 식의 교육을 해본 적은 없어요. 이게 신체 기반의 몸과 마음의 상호작용에 대한 교육을 해본 적이 없다 보니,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제시를 한 게 뭐 브레인 트레이너죠.
네네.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네, 브레인 트레이너가 지난번에 그 컨퍼런스 한 거죠.
네. 예. 예.
여기서 이제 대한민국 마음건강 지킴이.
예.
저는 이제 이 내용이 앞으로의 향후 발전 더 해갈 수 있는 지금 한국의 대한민국 교육에서 필요로 하는 영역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음. 네. 네. 너무 그게 와닿습니다.
네.
저희 협회에서도 지금 어, 최근에 그 부적응 학생 대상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몇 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렇죠. 네.
어, 그렇게 하는데 직접 저도 같이 가봤거든요.
음.
어, 확실히 학교 현장은 <laughs> 가보니까 더 이제 아이들이 좀, 예, 굉장히 좀 힘든 상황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브레인 트레이닝으로 또 이렇게 접근해서 아이들한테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사회정서 학습의 이 한국형 모델이 아주 기대가 되고 아마 그 모델을 만드는 데 있어서 브레인 트레이너들의 역할이 중요하지 않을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네.
예.
저는 사실 여기서 그 대안을 제시한 거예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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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형 사회정서학습이라는 거에 대한 이론과 서구적인 좀 대안을 가져왔으나 실제적인 훈련법이 어, 한국에는 이미 이제 자격 제도와 그런 뇌교육의 학문 체계와 그런 실제적인 많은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이제 마지막 섹션에 마음 건강 두뇌 훈련 전문가와 함께 <laughs> 이렇게 제시를 했던 이유가 이제 이것을 기반으로 지금 앞, 뭐 하반기에 또 브레인 트레이닝 협회와 여기 뇌교육 단과대학에서 이런 식의 조금 그 해법이죠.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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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네. 아. 네, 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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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형 자-, 사회정서 학습, 뇌교육 비티 이거에 대한 걸 좀 릴레이로 포럼이나 세미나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가져가야 그 대안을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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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대안을 또 던지기 위해서 이런 그 여기서 또 소개된 컨퍼런스와 같은 행사를 했고 이제 앞으로 구체적인 그런 그 노력들을 계속 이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얘기가 나온 김에 이제 협회에서도 지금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그 마음건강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또 이제 전문적으로 그 이 당시 컨퍼런스 때 소개됐던 엠알아이 기반 그 뇌분석 서비스, 예, 그거를 이제 여기 지금 뉴로게이저 이흥렬 대표님 사진도 나오시는데 그거를 에, 진행할 수 있는 엔카운셀러라는 그 전문가 과정을 운영을 했었어요.
음. 네. 아, 여기 있죠. 뉴로, 뉴로게이저죠. 네.
일 회기 운영을 했는데 이것이 반응도 좋고 또 이 내용을 통해서 또 역량 강화가 가-, 많이 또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이 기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직접적으로, 어, 우리 전세일 협회장님이 의사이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동서양의 의학을 아우, 아우르는 통합의학의 또 선구자이신데 그 의사 관점에서 마음건강, 뇌건강을 또 얘기해주는 과정을 개설하게 됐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을 찍는 시점이 오늘 유월 이십오일인데 이십팔일, 이십구일 날 일 회기 과정을 하게 됐습니다.
네.
뇌건강 전문가 양성 과정이라고 해서 그래서 거기서 또 한번 이 브레인 트레이너의 역량을 jump up 시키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고, 이후에도 이제 협회장님하고 또 일정을 맞춰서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그렇게 좀 준비하고 있으니까 거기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네. 아유. 네.
네.
전세일 협회장님 같은 이제 그런 분의 그 아주 그 엑기스가 녹아 들어간 것을 시간을 이렇게 굉장히 또 잘 모르는 부분도 있을 거고 워낙 높은 차원의 말씀이지만 근데 그런 시간을 한번 가질 때 정말 이게 점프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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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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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안 깨어졌던 정보가 이렇게 깨어지는 그 순간을 맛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laughs> 네, 너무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짧게 짧게 특강은 들었는데 이틀 동안 집중 교육을 해주시니까요.
네. 그렇죠.
예.
뭐 그리고 다양한 또 저기 최근에 이제 필자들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예, 예,
여기 이제 춤을 춰 그리고 살아나 이 명상적 순간 이런 데는 이제 아주 그 유명한 그 특별한 브레인 트레이너세요.
예, 음, 예,
이분이 이제 연극을 했고 또 서울대학에서 건축학을 전공했는데 또 이런 명상의 트레이너로 활동하면서 글이 아주 그 틀을 깨트리는 글로 많이 느낌이 있고 또 뭐 뇌를 잠식하는 거짓말의 메커니즘 이런 것도 여기도 브레인 트레이너가 필자고요.
아, <laughs> 네, 네, 음, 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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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제가 최근에 낸 책도 광고가 있죠.
어, 아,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laughs> 뇌과학, 뇌과학 서적이 아니라 사실은 뇌활용 서적으로 첫 그 입문서로 낸 건데 다행히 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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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정말 해가 거듭될수록 내용이 더 실용적이고 특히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전문성이 많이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리고 오늘 좀 두 번째이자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이 브레인 잡지의 그 뒷면에 이번에 실린 브레인폰을 켜라.
예, 예, 예. 아, 네.
네, 제가 책을 또 가져왔습니다.
와, <laughs> 저도 하나 있습니다.
네. <laughs> 브레인폰.
<laughs> 네네, 네,
네. 어, 제가 사실 올해 낸 그 나의 뇌 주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네, 음, 음,
이 책은 제가 뇌교육학과 교수로서 이제 낸 책이고, 그 책에 사실 굉장히 큰 영감과 그 아주 원리 체계를 정립하신 분의 책이죠.
음, 음, 네, 예, 예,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 뇌교육 특성화 대학의 설립자이신 또 이 브레인 트레이너 이 자격 제도에 또 뭐 사실 산파 역할을 하신 이제 이승헌 지금 이사장님의 저서인데, 저 이 책을 이제 보면서 어 굉장히 그 스마트폰이 이천칠 년에 나오니까 아직 이십 년이 채 안 됐는데 지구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다 뒤바꿨죠.
음, 예, 네, 네, 예, 예, 음, 네, 음, 그렇죠. 대부분이 바뀌었죠. 음, 음,
거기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역량을 아주 높이는 쪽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 한 사십, 오십 퍼센트는 어 좀 이렇게 약간 종속되다시피 한 것 같고, 또 나머지 한 오십 퍼센트는 중독 상태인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음. <laughs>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보다 나의 일상이 건강하지 않고 심신이 불안전하고 중독에 빠지고 약간 심하게 얘기하면 정보의 노예가 된 그런 시대에서 이제 좀 터닝 포인트의 책입니다.
네, 네, 좀 그런 면이 있죠. 음, 네, 그러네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아, 내가 이런 앞으로 더 인공지능 사회가 되면 더 종속되고 더 정보의 노예가 되고 이렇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정말 주인으로 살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 책을 꼭 추천드리고, 제가 이제 이 책을 갖고 좀 릴레이로 그 독자이자 뇌교육학과 교수로서 또 전국에 좀 북 콘서트도 하려고 하고, 네, 거기 핵심은 이제 뇌교육학의 원천 기술이라고 하는 보스입니다.
네. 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아, 그렇게 준비 중이십니까? 네. 네.
뇌운영 시스템.
네.
이제 그 가치를 좀 알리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아, 그게 스마트폰이 되게 지금 영향력을 많이 그 주고 있는 그런 시대에서 브레인폰이라는 어떤 신조어가 나온 것 같은데, 사실 이게 뭘까? 이런 생각은 들긴 해요.
네. 아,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또 해주실 수 있으세요?
맞아요. 네, 네. 그 브레인폰, 스마트폰.
음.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이제 스마트폰이 나온 게 이천칠 년이라고 했는데 사 년 후에 팝콘 brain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네. 음. 네. 어.
뇌가 스마트폰 나온 이후로 사 년, 불과 사 년 후에 팝콘을 튀기듯이 단기적이고 자극적인 정보에 반응하는 뇌가 되어가고 있다는 게 이천십일 년의 얘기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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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천이십사 년은 영국의 옥스포드대에서 brain rot, 뇌가 썩어가고 있다는 것조차 모를 만큼 이 인류의 뇌가 다르게 작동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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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스마트폰을 만든 건 인간의 brain입니다.
음. 예. 음. 음.
<laughs> 인간의 human brain이죠.
그렇네요. 네. 예.
그런데 brain의 온전한 가치는 갈수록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잃어버리고 있는.
음. 음. 음.
결국 우리의 의식이 계속 밖으로 향하는 시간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음. 예. 네.
근데 진정한 뇌의 창조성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안에 있는 건데, 밖이 아닌 안으로의 시간을 현대인들이 보내고 있지 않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안으로 안 보내니까 건강이 일단 안 좋아지고, 또 그 디지털 환경에 나의 주인 자리를 뺏기는 중독 현상이 심화되고, 결국은 내면의 나의 가치까지 잃어버려서 그런 걸 되돌리는 책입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이 책이 원래 영문판이 먼저 나왔어요.
음. 음.
영문판의 제목은 Take Back Your Brain, 뇌의 가치를 되찾자.
음. 음. 네.
그 한국어 타이틀이 브레인폰을 켜라예요.
브레인폰 켜라. 네.
그래서 이 영문판 저서가 Take Back Your Brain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시면, 아, 이 책이 그런 시대의 어떤 전환점이 될 수 있는 키워드구나, 브레인폰 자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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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여러분의 뇌의 진정한 창조성을 되찾고 싶으시다면 이 책을 통해서 좀 약간 영감을 저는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예. 아, 네.
네.
그렇겠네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정말 스마트폰으로 의식이 빼앗긴 상태에서 내면에 주의를 두고 그 스마트폰과 대비되는 브레인폰, 예, 이런 거가 뭐 제가 강연하거나 할 때는 이 브레인이 스마트폰보다 훨씬 더 예, <laughs> 우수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저희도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도 아마 뭐 스마트폰 중독 뭐 이런 강의 많이 하실 텐데 결국은 자기 뇌의 창조성을 찾아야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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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렇죠. 그래서 뇌 안에 있는 브레인폰을 켜라 라는 아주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네.
네. 아유, 오늘 또 네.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잠시지만 참 또 많은 대화가 나눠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정보를 전해진 것 같은데 우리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 좀 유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어, 오늘 마지막은 이거 같이 한번 외치고 끝낼까요?
예. 음. 그럴까요? 예.
네. 자, 하나, 둘, 셋.
<laughs> 브레인폰을 켜라!
브레인폰을 켜라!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